안녕하세요. 여기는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광장입니다. 오늘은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탑승장을 출발하여 그 넓은 호수 위를 지나 산을 넘고 저 꼭대기 삼악산 정상으로 가는 코스입니다. 이제 탑승 시간이 되어 탑승을 하겠습니다. 현명한 티켓 구매 방법은 영상 끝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우리 차례가 되어 조심조심 케이블카에 탑승합니다. 출발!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곳 케이블카는 일반 캐빈과 크리스탈 캐빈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크리스탈 캐빈을 탑승했는데 보이는 것처럼 바닥이 유리로 되어 있어 더욱 짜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호반의 도시 춘천답게 광활한 호수 위를 케이블카를 타고 지나갑니다. 오늘 마침 하늘이 너무나 맑고 푸르르고 구름이 멋있어서 호수와 하늘이 너무나 잘 어우러져 있네요. 좀 더 높은 곳에 올라오니 유리바닥의 아래가 더 짜릿합니다. 호수를 지나고 산등성이를 넘어서니 저 앞에 삼악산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래 마을의 평화로운 모습이 눈길을 끄네요. 삼악산을 끼고 있는 산자락의 모습도 참 아름답습니다.
자, 이제 정상을 향해 박차를 가해봅니다. 슝슝! 도착했어요. 하차장에서 내려서 오른쪽으로 살짝 돌아 나오니 춘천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호반의 도시답게 호수와 도시가 서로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전망대 2층이에요. 여기서 본 모습은 2층에 올라온 딱 그만큼 더 멋있네요. 케이블카 하차장 옆 산책길을 따라 10여 분을 오르면 또 다른 재미가 관광객을 기다리는데요. 그것은 바로 삼악산 정상 스카이워크 전망대입니다. 이곳에서 보는 전망도 색다른 풍경과 또 하나의 재미를 제공해주네요. 스카이워크에서 모두들 기념사진 찍느라고 정신들이 없어요.
다운해야지, 찍어야지. 기다려봐.
삼악산 정상 스카이워크에서 보는 전망 어떠신가요? 사진을 다 찍었으니까 이제 슬슬 다시 하산을 합니다. 슝슝슝! 케이블카에 다시 탑승하고 쭉 내려다 보니까 이번엔 하행선의 시각으로 볼 수 있는 이색 풍경들이 펼쳐지네요. 그새 날씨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오늘 여기 오길 참 잘했다. 자, 이제 다시 출발했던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는 다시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광장입니다. 케이블카를 이용하는 방법은 포털 사이트에서 예매를 해서 구매하는 경우도 있고, 삼악산 케이블카 홈페이지에서 예매를 해서 타는 경우도 있습니다. 삼악산 케이블카 홈페이지에서 구매하는 경우 날짜와 시간을 지정해서 예약을 할 수 있으나, 포털 사이트의 경우는 그 구매한 표를 가지고 당일날 와서 잔여 좌석을 확인한 후 그것을 표로 교환을 해서 타야 하는 단점이 있으나, 삼악산 케이블카 홈페이지보다 3,000원 정도 저렴한 장점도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편리한 방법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춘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